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잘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우리의 주인 되신 주님, 귀한 하루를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주께 주신 힘으로 거룩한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우리에게 말씀으로 다가와 주시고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시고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읽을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 말씀입니다. 음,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교회 내에 은사에 대한 이 문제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십이 장에 대한 은사의 그러한 어, 주신 목적들, 또 은사의 여러 가지 종류들, 그리고 십삼 장에서는 사랑장이라고 하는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십사 장에서는 예언과 또 이 방언, 그리고 교회 내의 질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십삼 장 사랑의 장을 더 심도 있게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십사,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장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이것을 뚝 떼어서 어, 이 십삼 장들을 어, 단독적으로 독립적으로 묵상하고 또 이렇게 살피고 있는데요. 우리는 큰 문맥 가운데 은사적인 이런 측면에서 십, 은사라는 이런 문맥 가운데서 십삼 장을 보는 것이 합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먼저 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그, 어, 이제 그 사람의 말이나 사람의 방언이나 천사의 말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또 몸을 불사르게 내어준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뭐 꽝이다라고 이렇게 쭉 사랑이 없으면 이렇게 모든 것이 무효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아까 이야기한 방언, 예언, 구제, 믿음, 이것은 하나의 하나님께 성령을 통하여서 주시는 그 은사들이거든요. 그래서 이 은사가 제대로 어, 사용되기 위해서는 항상 어떻게 돼야 되는가? 그것은 항상 그 은사를 사용하는 그 동기, 그리고 목적이 무엇인가를 항상 점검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어, 뭐 구제라고 한번 해봅시다. 예, 구제하는 것, 남을 내 몸을 불살아, 내 마음, 내 몸을 불살아주면서 남을 이렇게 구제해 준다고 이렇게 합시다. 참 아름다운 일이죠. 그러나 이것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무슨 뜻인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은사를 사용함에 있어서 반드시 사랑이 동기에서부터 이게 시작돼야 된다라고 했고, 또 그 이르는 목적이 사랑의 목적으로 향해 가야 된다. 그래야 그 은사가 참된 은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십이 장에서 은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은사는 성령께서 주신 것이고, 또 그 은사는 반드시 내 몸의 지체를 세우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세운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지체, 내 이웃을 유익하게 하고 세우기 위해서 주신 것이 바로 은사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내가 구제를 할 때 그 동기가 무엇인가를 살펴봐야 됩니다. 그것은 곧 내 유익을 이야기, 그러니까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인가, 바로 또 이웃을 위해서 하시, 해야 되는가, 이 그 사랑의 동기가 무엇인가를 살펴봐야 되고, 또 그러한 궁극적인 목적이 사랑의 동기가, 사랑의 목적이 돼야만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이러한 이 그 은사가 제대로 된 은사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랑의 이 중요성들이 바로 모든 은사를 은사되게 만들고 은사를 제대로 사용하게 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해 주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 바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이라는 게 무엇인가에 대한 사랑의 속성들을 우리가 알아야만이 이것들을 이제 은사를 사용할 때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것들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랑은 오래 참고부터 쭉 시작해서 사랑은 모든 것을 견딘다 라는 이런 말씀 가운데 이것이 모두 다 사랑의 이 속성이라는 것이죠. 이것도 동일하게 구제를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할 때, 자, 사랑을 이제 구제를 합니다. 그럼 사랑의 동기가 되어서 구제를 베푼다고 합시다. 그랬을 때 사랑은 오래 참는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그 오래 참는다는 이런 속성을 가지고 구제를 해야만이 이것이 진정한 구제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한번 구제하고 끝난 것이 아니라 오래 참으면서 계속 구제하는 것이죠. 또 사랑의 속성 가운데 온유하다, 어, 어, 온유하다. 이것은 정말 부드럽게 남들에게 대하다라는 것이죠. 또 사랑은 시기하지 않는다. 누가 구제를 많이 하느냐, 내가 구제를 많이 하느냐, 이렇게 시기하지 않고 정말 이것을 다 내려놓고 하는 것이고, 또 자랑하지 아니한다. 내가 이렇게 구제를 했다 자랑하지 않고 겸손하게 한다는 것이죠. 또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그것은 내가 구제할 때 내 유익을 구하지 않고 오직 이웃에 대해서 구제한다라는 이런 사랑의 속성의 기반을 통하여서 모든 이런 은사가 이게 사용될 때 이 그 은사는 제대로 사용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은사를 사용할 때 항상 사랑장, 어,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고, 이런 쭉 거기에 있는 이런 이 말씀들을 기초로 해서 어, 정말 내가 은사를 사용할 때 과연 이 사랑이라 이 속성에 따라서 내가 하고 있는가를 늘 살펴야 된다는 것입니다. 참 그래서 이 부분들을 아주 좀 쉽게 그 우리가 한마디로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무엇이냐면, 어, 이 모든 것들 한마디로 말한다면 우리가 은사를 베풀 때, 즉 내가 가진 은사를 사용할 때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것은 예수님처럼 하라라고 여기에 이렇게 정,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의 속성은 곧 우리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어, 속성이었거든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정말 병을 고치시고 예언의 말씀을 전하시고 또 구제하고 섬길 때 정말 이렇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런 참다운 이런 모습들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쭉 정리를 이렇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 은사를 베풀 때 우리 예수님처럼 해야 된다. 예수님의 이러한 동기, 마음가짐, 또 예수님의 이러한 했던 이런 모습대로 정말 이 은사를 베풀 때 섬기면 그 은사가 진정한 은사의 모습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명심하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이제 그 사랑을 이렇게 사랑의 동기가 되고 사랑의 목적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제 은사를 섬기고 했을 때, 그렇다면 이 사랑들은 정말 영원하고 지속하는 건데, 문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고 있을 때 그 사랑을 안다는 것은 너무나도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 사랑이 온전히 알 때는 바로 언제인가? 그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면 이 모든 것들이 다 정확하게 드러나서 지금은 희미한 것 같지만 우리 예수님이 오시면 이제는 이 모든 것들을 잘 알게 돼서 사랑의 속성과 사랑의 본질과 이런 모든 것들을 알게 돼서 그때 보면 이제는 아, 정말 이게 내가 잘했는가 못했는가를 정확하게 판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런 의미에서 참 우리는 이 땅 가운데 살면서, 어, 사랑의 동기가 되어서 은사를 베풀지만, 그러나 그 사랑의 동기가 내가 지금은 희미한 상태에서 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정말 우리가 겸손하게 해야 되고, 어떤 일을 할 때 뭐 내가 확실하게 뭐 이것은 정말, 어, 어, 정말 정확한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면은 이것은 교만한 것이고 사랑은 겸손한 것인데, 이것에 예, 교만하지 아니함이 여기에 배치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땅에 살면서 우리 주님이 오시면 그때는 이제 얼굴을 본 것 같이 확실하기 때문에 이 사랑의 모든 것들이, 그러니까 이 세상의 실상들이 그대로 드러나기, 드러나서 이제는 제대로 알게 된 그날을 소망하면서 이 땅 가운데서는 늘 겸손하고 늘 정말 그 우리 주님이 오신 것을 기다리면서 항상 미완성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런 겸손함을 가지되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은사를 베풀음을 통해서 이웃을 섬기고 지체를 섬기는 이런 삶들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를 믿고 성령을 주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은사를 주셨음에 감사합니다. 이 은사를 통하여서 정말 이웃을 섬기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사랑의 동기가 되어서 하나님 또 사랑의 목적이 되어서 은사가 은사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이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셨사오매 사도 바울이 정리한 이 사랑의 속성에 따라 우리가 은사를 잘 사용하여서 이웃을 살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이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이 땅 가운데 사는 저희들 희미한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실 날 밝히 드러난 날을 기대하면서 겸손하게 은사를 베풀며 사랑하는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됐을까?